자이스토리.
네, 9월 모평 13번 문제 풀어볼게요. 네, 갑을의 입장으로 적절한 것을 골라야 됩니다. 자, 갑을이 누군지 먼저 확인해 보자. 자, 생산자가 자신의 소질에 맞지 않는데도 수호자의 일에 간섭하는 것은 국가를 파멸에 이르게 한다. 자, 이 수호자는 누구예요? 그렇습니다. 군인들, 다스리는 사람들을 말하죠. 자, 그러면 생산자, 방위자, 통치자의 세 계급이 이상국가의 계층이다라고 말하는 누굽니까? 그렇습니다. 갑은 플라톤이야. 자, 그러면서 플라톤은 각자 자기 일을 잘하는 것이 정의야. 각자는 자기 역할에 맞는 덕을 갖춰야 한다. 그러니까 어떤 계급적인 등업이나 다운은 안 된다는 거예요. 각자 자기 역할에만 충실해야 한다. 플라톤. 을 볼게요. 현명한 군주는 백성의 생업을 마련해 준다. 자, 이거 두 글자로 한번 말해볼까? 뭐예요? 항산이죠. 기본적인 의식주를 해결해 줘야 돼. 그래야 부모 공양과 처자식 부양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풍년에 배부르고 흉년에 죽음을 면하게 한다. 그 뒤에야 백성을 선하게 이끌 수 있다. 백성을 선하게 이끌 수 있다. 항심이죠. 결국 군주는 백성들의 생계를 마련해줘서 그 백성들이 도덕적인 마음을 유지하면서 살 수 있도록 도와야 한다라는 누굽니까? 네, 맹자입니다. 자, 갑은 플라톤, 을은 맹자 확인이 됐네요. 자, 그러면 1번 갑, 시민의 사회적 지위 배정에 국가가 관여해서는 안 된다. 아니죠. 국가가 관여합니다. 자, 모든 사람들이 타고난 소질에 따라서 해야 할 일을 배정합니다. 따라서 1번 틀렸고요. 2번 갑, 생산자와 수호자는 서로 간섭하지 않고 자급자족해야 한다. 아니죠. 생산자가 사회 구성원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생산하고 수호자 중에서 방위자는 나라를 잘 지키고 통치자는 잘 다스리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자급자족에 필요한 일들은 생산자가 해야 됩니다. 2번 틀렸고요.
3번 을, 다스림의 근본은 의로움보다 이로움이다. 아니죠. 자, 항심은 뭡니까? 이게 의로움이죠. 항사는 이로움이고, 그런데 항사는 궁극적으로 항심을 위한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로움과 의로움의 위치가 바뀌어야 됩니다. 3번 틀렸고요. 4번 을, 경제적 안정은 백성의 도덕적 인격 수양의 조건이 된다. 경제적 안정, 항산, 생업. 그다음에 백성의 도덕적 인격 수양, 선하게 한다, 항심. 제시문에 딱 부합되죠? 5번 통치자와 피치자의 합의에 따라 역할 교환이 가능하다. 아까 플라톤이 각자는 자기 역할에 맞는 덕을 갖춰야 한다. 즉, 뭐 생산자가 수호자로 되려고 노력을 한다든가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각자 자기 역할에만 충실해야 한다는 겁니다. 따라서 5번 틀렸습니다. 자, 정답은 4번입니다. 자, 이 문제는 직업관 문제예요. 자, 우리 동양의 직업관, 서양의 직업관 몇몇의 사상가들이 있죠. 자, 꼼꼼하게 정리를 좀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럼 모두 수고했습니다. 안녕.